여러분들, 아비다비TV의 다비입니다. 오늘은 아비 없이 저만 나와 있는 이유는 제가 아이슬라임 DIY 미니키트를 하기 위해서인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Go go! 일단은 봉투 안에는
뜯어볼게요.
이런 물풀하고 activator 하고 랜덤으로 토핑 하나가 이렇게 옵니다.
일단
그러면은 만들게요. 1대1 비율이니까 다 조금씩 넣어볼게요. 마개를 빼줄게요. 천천히 나오니까 아이고. 마개를 빼준 다음에 그냥 하나 한 통 다 넣어줄게요. 오고, 방귀 소리를 내네요. 그리고 이제 요거 activator를 1대1 비율로 넣어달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1대1 비율로 확 넣다 갑자기 이제 완전히 단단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조금씩 넣어볼게요. 오고. 그래도 1대1 비율을, 오와, 튀었다. 어떡해. 휴지. 일단 4분의 1 정도 넣어준 것 같거든요. 일단 섞어줄게요. 그리고 숟가락도 준비해줬어요. 오, 벌써 뭉치는 기운이 듭니다. 오, activator 더 넣어야 될 것 같다. 찐득찐득해요. 오, 그렇네. 아까 처음에 섞을 때랑은 색깔도 완전히 달라졌죠? activator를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오, 이거 또 튀었다. 조심히. 이번에 혹시 모르니까 조금만 넣어줬어요.
어떤 분은
어떤 분은 하나 다 넣었는데도 모질라가지고 집에 있는 activator 드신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모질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요것만 다 섞고 일단 만져봐야 될 것 같아요. 손반죽 들어봐야 되나? 어? 근데 손에 별로 조금 붙네. 우와, 끈적거려. 한쪽 손으로 조물조물 해볼까요? 요거 손에 activator를 살짝만 이렇게 하고 만져볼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우와! 잘 뭉쳤다. 어때요? 괜찮죠? 색깔도 이뻐요. 통에 있는 것들을 싹 다 모아서 이토도 오! 여러분들 손에 붙어요. 바닥에 흘린 것들 좀 느낌이 괜찮네요. Activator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조금이 아닌가? 그리고 카메라. 여러분들 느낌 좋게 너무 완성 잘 된 것 같아요. 근데 activator가 많이 남았는데? 왜 그런 거죠? 저는 약간 묵직한 거 좋아하지 않고 약간 쫀득, 짠득한 거 좋아해가지고 조금만 넣었거든요. 근데 묵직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자기 취향에 맞게 조금씩 조절하면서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소리 좋다. 그러면은 저 랜덤으로 온 요 별 글리터가 왔거든요. 저는 요거를 한번 넣어볼게요. 반짝반짝하죠? 조심해야 하거든요. 일단 한 통 다 부을까요? 오, 됐다 됐다. 일단 조금 남겨놨어요. 헉! 우와, 촉감 진짜 좋다. 우와. 남은 것들도 다 넣어줄게. 우와, 너무 많이 넣었나? 일단 그냥 넣을게요. <gasps> 다 흘렸다. 어떡해. 촉감이 좋네요. 가끔씩 글리터가 손에 묻는 느낌이 있어요. 그거 빼고 정말 좋아요.
확대해서 찍어볼게요. 화면에 슬라임이 가득 차게. 너무 확대했다. 이렇게. 다시 원위치로. 지금 영상 좀 길게 찍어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아요. 너무 길면은 지난번 러시아워처럼 영상이 너무 길어져요. 러시아워도 좀 길어가지고 지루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통에 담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그러면.